좀 크잖아. 몸통이 꼬리보다 길어야 된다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놀겠지.
꼬리가 몸통보다 길다고.
어? 그림 똑같지?
좀 짧잖아.
걸려서 그리고 몸통이 요만하고 꼬리가 쭉 위로 올라가.
얘를 계속 여기 밴드 안 오면 안 들어오면 하락하더라도 이렇게 하락하겠지.
쭉 보이는데.
그 맨
어?
이게?
그러면 자, 여기서 이제 내가
좋고
맨 그 옆에 거?
매수를 했어. 매수를 했으면
앞에 거 응, 앞에 거 예상하고.
가운데 거?
이제 이 차선, 삼 차선 이제 그려놔야 되겠지.
네, 밖에는 깼다는 거야?
그러면 어디서 걸리냐?
선 따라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뭘 베껴요?
어.
추세 전원.
그래서 안착해야 가는 거 아니냐고.
이건 털고 있잖아. 벗기면 돼.
무조건 바뀌는 거야.
어, 무조건 벗기면 돼.
무조건 벗기면 된다고요?
어. 벗기고 이만 육천육백 원만 지지하면 돼.
내일 양봉이 나온단 말이야.
어.
내일 양봉이 나온다고 근데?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제 개미들이 다 털리면,
월요일날.
저기 뭔데?
개미 다 털리면 이제 여기 양봉 나오겠지.
제목이? 에스엠. 에스엠?
에스엠? 이수만 그거?
그렇지.
응.
그래?
누가 하나 영입했구만 또.
아이유.
예, 이게 되겠지.
야, 캐치도 있다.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만 육천육백 원 사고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 팔면 되겠지.
내가 내일 월요일날 이제 편집하게 저거 올려야지.
사실.
음.
십 퍼센트인데요.
어.
응?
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인가?
너무 십 점 있어?
어. 그럼 프로테이지는 모르겠고, 이거 파면 되겠잖아.
못 잠갔어. 저거 버무리는 건 내가 했어.
그 다음에 이제 목표가는
이걸로 십 도 설정을 황금 비율로 해야 돼.
화장실 갔다.
오 퍼센트네.
피곤 많지 않잖아. 황금 비율.
사 퍼센트.
요 정도는 너무 저기 하고, 요 정도 되겠다.
난 절대 안 하고.
요게
난 잘하겠어.
민정 언니도 안 한다고.
장기 하락, 아, 장기 상승
민정 언니도 안 한다고.
그럼 뭐 먹어?
나는 왜?
대추세선이 되지.
아침에.
아침에요?
음, 여기 딱 되지.
그렇죠.
우리 신랑이 해요.
기준선하고 수평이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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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지금까지요?
선은 있다고.
이십 년 넘게.
어. 그럼 여기
아, 그럼 이해되고.
해선하듯이 똑같이 만들면
핸드폰에 뭐라 되는 줄 알아요? 나? 영부. 그리고 만인가 불러요.
아, 야, 대단하네.
마음대로 부려먹으래. 자기는 머슴으로.
아, 프로포즈도 화려했겠는데,
불평불만 하나도 없어. 아니, 그런 건 없어.
요렇게 되겠지.
프로포즈도 없었어.
네, 맞지?
프로포즈도 없었다고요.
그 다음에
여덟 살이 많잖아.
몇 살이요?
여덟 살.
그러니까 애기
이렇게 하겠지. 아.
그렇지.
대해주는구나, 애기구나.
응. 스물하나에 만났는데 아무것도 안 시켜.
응.
우리 시어머니도 이거 뭐 했어?
자, 근데 봐봐.
야, 안 됐어. 그래서 안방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어.
여기서 봐봐.
시집가서.
진짜요?
시집가서 나 혼자.
우리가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산다 그러면 여기서 사잖아.
이게 안 되는데?
에?
그렇죠. 대지지선을 지지하는 데서 위에서 떨어진 거 받는단 말이야.
나는 설거지밖에 안 해. 지금 노동 중이죠?
근데 깨고 내려온 상태에서 다시 올라왔을 때가 좋은 거야.
이거, 지금
여자 그럴 수 없지.
아, 한 번 더 깨고
당신 안 하니까.
음, 요, 요, 요걸 깨고,
쌍바닥이 된다는 얘기죠.
설거지는 하지 마.
아니, 이것은 흔들림이지.
내가 아침에는 설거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왜
깨고 내려오는 추세라고.
그럼 딱 나가야지.
왜 다 했던데?
여기서, 여기서 지지하는 게 아니고, 깨고 올라와서 지지하는 게 상승 N자가 되는 거지.
설거지하기 너무 힘들어.
잘하니지.
이해 가?
예.
나 설거지 잘하는데.
원래는 여기서 지금 깨고 내려왔잖아.
예.
여기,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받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하락 추세선 벗지 못하니까 한 번 더 흔들잖아.
돌파를 했어. 예. 다시 내려왔어요. 예. 예.
기다려봐.
어, 어, 깨, 어, 깨고 내려왔을 때 올라가는 게 좋다는 거지. 그러면 이건,
내 지지선을
어, 한번 깨고 내려오는 거지.
선을
우리 내가 그때 그, 그 종목 하나 그 지지선 한번 깨고 내려왔으면 좋겠다는 게시판 교육이 있을 거야. 그게 무슨, 무슨 종목 있더라? 그 종목 있잖아. 응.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응.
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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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어, 어, 어. 그래서 한번 깨고, 깼으면 좋겠다는 거 있었잖아. 깨고 올라갔었잖아. 요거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하면
좀 어디다 갖다가 그 선에다가
이렇게 되겠지. 어, 이렇게 되겠지.
그걸 지지했다고 가정하고 그, 그 선에다가 거기까지 상승 여력 밑에 밑에 지지선에다 그걸 어디다 갖다 붙이는지 몰라서.
어, 지지 가정하면, 어, 안 그러면, 어, 그지. 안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나오겠지. 어, 그럼 여기 딱 걸리네. 응, 여기 딱 걸리잖아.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일 차 매수, 여기 이 차 매수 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제 상승 연자가 이렇게 나오고 열리잖아.